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미국인들에게 가장 끔찍했던 기억으로 남아있는 재난 중 하나, 바로 2005년 미국 남부에 상륙을 해서 수많은 인명과 재난 피해를 낳았던 카트리나 허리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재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먼저 이 허리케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허리케인은 북대서양, 카리브해, 멕시코만에서 발생하는 열대 저기압입니다. 폭풍의 신을 뜻하는 에스파냐어에서 유래된 말이었죠. 미국의 남부 지역은요, 연평균 약 20개의 허리케인이 발생을 하는데 특히 여름에 오게 되는 허리케인은 주민들에게는 너무나도 일상과도 같은 것이었어요. 매년 허리케인이 오니까요. 그래서 보통의 이 허리케인은요, 위협적이지 않은 규모로 매년 일상처럼 지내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2005년 8월 말이었어요. 이 지역 사람들은 처음 뉴스에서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오고 있다라는 보도를 듣게 되는데, 아, 허리케인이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죠. 하지만 평범했던 규모의 카트리나가 8월 29일 플로리다주를 지나서 멕시코만을 지나게 되면서 갑자기 그 위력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허리케인은 일반적으로 강도가 1에서 5 정도로 등급을 나누고 있는데, 이게 멕시코만을 지나서 위력이 커진 카트리나가 가장 강력한 5등급까지 몸집이 커진 상태로 순간 최대 풍속이 약 초속 78m였다고 해요. 초속 78m, 상대적인 비교를 하자면 2003년 우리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태풍 매미가 초속 60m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협적으로 다가오던 허리케인은 괜찮을 거야, 지나갈 거야 라고 생각해서 무방비 상태였던 뉴올리언즈를 삽시간에 덮쳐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사진이, 당시 사진, 뉴스 보도 사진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 지역의 외곽에 있던 제방이 붕괴가 돼요. 그러면서 바닷물이 이 뉴올리언스 지역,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다 밀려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또 문제가 있어요. 이 지역 지반이 해수면보다 낮다고 해요. 그래서 순식간에 도시의 80%가 넘는 땅이 모두 물에 잠겨버립니다. 그러면서 약 110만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하게 되죠. 우리나라 울산 지역의 전체 인구수가 약 117만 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울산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이재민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게다가 갑자기 이 밀려든 물살을 피하지 못해서 사망한 사람이 1,600여 명이 넘게 발생합니다. 도시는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어요. 여기저기엔 다친 사람들 뿐만 아니라 물을 피하지 못해서 떠내려온 시신들까지 정말 아주 끔찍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뉴올리언스의 재난 상황 속에서도 가장 안전한 피난처로 생각될 수 있었던 바로 이곳, 메모리얼 병원입니다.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치고 간 8월 28일 병원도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1층은 1m가 넘게 물이 차올랐고요. 지붕과 유리창, 천장 타일들이 다 날아갔고요. 당시 병원에는 약 180여 명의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환자 외에도 직원과 이 환자들의 가족까지 모두 합하면 이 건물에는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건물에 고립되어 버린 거죠. 그렇게 고립되고 방치되었던 병원에는 허리케인이 치고 간 지 14일 만인 9월 12일에 구조대가 도착합니다. 대원들은 먼저 병원 내부에 있는 환자들을 구조하는 게 급선무였죠. 그들은 거동이 불편했을 테니까요. 그렇게 구조 작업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을 때입니다. 병원 내의 예배당에서 구조대원들은 아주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곳에는 45구가 넘는 시신이 발견됩니다. 이 사진이 현재 인터넷에서 발견되고 있는 사진이고 당시의 이제 상황의 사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구조대원들은 충격에 빠졌어요. 그리고 담당 의사였던 애나 포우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해달라고 했죠. 그들은 처음에 메모리얼 병원에 환자로서 왔고 그렇다면 자기 병동에 다 있었을 텐데 왜 이들은 예배당에서 사망을 한 걸까요? 애나 포우 의사가 설명을 합니다. 그녀는 사망한 사람들은 모두 중환자실에 있던 환자들이었는데 병원이 고립되면서 병이 악화되어서 모두 지병으로 사망하게 됐고 이후 이 예배당으로 모두 옮겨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 시신에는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예배당에 있던 시신의 모두의 가슴 부분에는 검은색 매직으로 이렇게 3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병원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무사히 구조가 되었고 한 달이 지나면서 10월 13일 당시 이 병원의 브라이언 킹이라는 의사가 양심 고백을 하게 되면서 이 숫자 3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집니다.
당시 병원 내 예배당에서 발견된 45구의 시신들은 병으로 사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의료진들은 환자들을 1, 2, 3등급으로 나눴고요. 이 중에 3등급은 거동이 매우 불가능하고 생존 가능성이 희박한 환자들이었는데 결국 의료진들은 이들에게 치사량의 몰핀과 미다졸람이라는 약을 투여해서 그들을 사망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실제 시신 부검 결과 34구의 시신에서 해당 약들이 대거 검출되었죠. 그리고 이듬해 2006년 7월입니다. 경찰은 이 환자들을 안락사시키라고 지시한 의사 애나포와 이에 가담한 간호사 로리 부도 그리고 셜릴 랜드리를 2급 살인 혐의로 체포합니다. 애나포우는요, 경찰의 취조 과정에서 그 환자들을 내가 안락사시킨 것이 맞다라고 인정하게 되는데 그녀가 말을 덧붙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만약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난 똑같은 선택을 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 의료진들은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뉴올리언스를 지옥으로 만들어버린 그 다음 날부터 병원에 남아있는 환자와 가족들 그리고 의료진까지 총 500여 명을 대피시키기 위해서 병원의 중역들이 정부의 관리와 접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난리가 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책임자는 없었고 서로 미루기만 했다고 해요. 정부 관리 직원한테 전화를 했더니 주지사하고 의료보험센터에 이야기하겠다고 했고, 의료보험센터에 전화를 했더니 병원 협회장에게 연락해보라고 하고, 그래서 미국 병원 연맹한테 전화를 했더니 다시 보건복지부로 연락하라고 하고, 결국 이 병원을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수백 명이 그대로 고립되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어요. 병원 지하에 있던 수도와 전력 공급실이 모두 물에 잠겨버렸어요. 그러면서 비상전력도 돌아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곳에는 많은 아픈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들의 어떤 생명 유지 장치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전력이 공급되어야 된 건 당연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의료진들이 필사적으로 구조 요청을 계속 시도했지만 이 병원 내뿐만이 아니라 이 외부에도 이미 난리가 난 상황이었기 때문에 구조대가 도대체 언제 도착할지조차도 모르는 상황이었고요. 병원 안에 약품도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물과 식량도 점점 떨어져 갔어요.
그 당시가 이제 여름이었기 때문에 전기가 끊기게 되니까 에어컨이 돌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부 온도가 40도를 웃돌게 됩니다. 간호사들은 환자들에게 널빤지로 부채질을 해가면서 간호했지만 그들도 지쳐가고 있었다고 해요. 당시 현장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병원 안의 상황이 좋지 않으면 누군가는 여기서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았겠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당시는요, 그냥 무작정 밖으로 나가기에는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라 위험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뉴올리언스 일대가 재난이 닥치면서 이제 빈 상점들이 생기잖아요. 여기 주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식료품을 가져가려는 무장 강도들이 들끓었고 이들이 무기까지 소유하고 있어서 경찰과 총을 쏘면서 대치하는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아비규환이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있기에도 힘들고 병원 밖을 그냥 나가자니 당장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몸은 아프고 약품도 없고 식수도 없고 식량도 없고 전기도 수도도 다 끊긴 이 처참한 상황에서 병원은 그 기능을 완전히 상실합니다. 자, 그러자 이때 사람들이 얘기하기 시작했죠. 우리는 누구를 먼저 구할 것인지 고민해야 한다고요. 의료진들은 생각합니다. 원칙은 위급한 환자부터 구조를 해야 하는 거겠지만 그들은 생존 가능성을 두고 환자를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걸을 수 있는 사람은 1등급, 부축이 필요하면 2등급, 거동이 불가능하고 병의 상태가 위중한 환자는 3등급을 분류받습니다. 그리고 이 순서에 따라서 대피가 이루어졌죠. 결국 그러다 보니까 물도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그러니까 막 덥고 점점 악취가 풍기는 이 병원 내부에는 3등급 환자들이 주로 남게 됩니다. 간호사들의 그 증언에 따르면 바닥도 더러워졌고 약으로 지탱할 수도 없고 그들이 정말 간신히 버티고 있는 이 중환자들이 마치 끔찍한 고문을 당하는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리고 이들을 지켜보던 담당 의사 애나 포우와 그리고 그의 동료 의사 존 틸의 주도하에 환자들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평화롭게 죽게 만드는 약물을 투여하자라고 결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총 34명의 환자에게 몰핀과 또 약이 이제 투여가 됐고 그들이 죽음에 이르고 나서 그들을 예배당으로 옮겨둔 것이었어요.
하지만 이 상황이 알려진 후 미국 전역에서는 그들의 선택에 관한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건 윤리적인 결정이 아닙니다. 라는 주장부터 그 당시엔 이게 최선의 선택 아니었을까요? 라는 이야기까지요. 결국 23개월이 지난 후에 뉴올리언스 재판정은 애나 포와 그리고 간호사였던 로리 부도, 셀릴 랜드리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기로 결정합니다. 당시가 재난 상황이었다는 특수성을 감안해서 이 사건을 기각하게 된 것이죠. 애나포가 체포됐을 당시 했던 이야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만약 다시 돌아간다 해도 나는 같은 결정을 내렸을 것이다 라는 말. 더 많은 사람들의 생존을 위해 소수의 희생은 감수해야 할까요? 또는 생명의 무게가 어디 있습니까? 누가 먼저 죽어도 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토요 미스테리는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스토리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답은 없습니다. 다만 각각 다른 우리의 생각만 존재할 뿐이죠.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